자, 이번에는 함수의 극한 활용 문제, 유리함수를 이용한 문제다. 한번 볼게요. 문제 읽어보면, 자, 이 그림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그지? 그 다음 나와 있는 게 유리함수 y는 x 빼기 a분의 1 더하기 a. 자, 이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가 누구였다? 그쵸? Y는 x분의 1 그래프를 x축 어디만큼 a만큼 y축으로 어디만큼 a만큼 이동한 거다. 그지? 평행이동. 이때 참고로 혹시 이 분수함수, 유리함수는 그림 어떻게 그린다? 모양은 몇 가지? 크게 보면 두 가지. 분자가 양수면 어떻게? 이렇게 1, 4, 3, 4 분면을 지나는 직각 삼각선이고, 분자가 음수면 이렇게 2, 4, 4, 4를 지나는, 그죠? 직각 삼각선이 된다. 그지? 분자가 양수면 요거 1, 4, 3, 4. 분자가 음수면 2, 4, 4, 4. 오케이. 그렇다 치고, 이 유리함수를 그렸을 때 이 유리함수와 뭐 요 정사각형과 만나는 점의 개수를 뭐라 부르자? 지금 FA라고 부르지. 됐지? 유리함수를 그렸을 때 이 정사각형 둘레 있잖아요. 여기 얘랑 만나는 점의 개수가 지금 FA야. 근데 원하는 건 보세요. A가 1보다 조금 더 클 때 만나는 점의 개수랑 또 4보다 조금 더 작을 때 만나는 점의 개수를 각각 구하라. 그 얘기지. 오케이. 그럼 그림을 옮겨서 다시 볼게요. 자, 만약에 A가 0이면 어떻게 될까? A가 0이면, 자, 보세요. 첫 번째, A가 만약에 0이면 식이 어떻게 돼? Y는 x분의 1 그래프지. 그죠? X분의 1 그래프는 다 알고 있다시 요렇게 말 그대로 x축 y축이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하고 그대로, 그죠? 그지? 요렇게 생긴 그래프다. 그죠? 이때 딱 그림을 봐도 만나는 점의 개수 몇 개? 정사각형과 만나는 점의 개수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해서 몇 개? 두 개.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제 필요한 건 1이잖아. 1과 4인데 1일 때는 어떻게 될까? 만약에 a가 1이 되면 식은 어떻게 돼? y는 x 빼기 1분의 1 더하기 1이잖아. 그지? 정확하게 a가 1이면 그림이 어떻게 된다? 자, 그림 그려보면 딱 x축으로 한 칸, y축으로 한 칸, 그지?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된다. 그죠? 이렇게 되면 지금 현재 만나는 점의 개수 몇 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지? 이렇게 됐을 때는 딱 세 개인데, 잘 보세요. 현재는 여기 점 하나, 여기 점 하나, 여기 점 하나 해서, 그지? 총 세 개인데 지금 원하는 문제가 뭐야 지금? A가 1이 아니고 1보다 조금 더 크대. 그 말의 의미는 이 그림을 어떻게 한다 지금? 방금 이 그림을 어떻게 약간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야. 그지? 한 칸. 그리고 오른쪽도 약간 한 칸보다 더 크게 가고 위쪽도 어떻게 한 칸보다 더 크게 간다는 얘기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몇 점에서 만나? 오케이. 네 점에서 만나는 걸 알 수 있다. 그지? 볼까? 자, 여기서 보세요. 왜 4점인지.
이렇게 정확하게 1일 때가 아니고 1보다 조금 더 크다, 그지? 그럼 조금 더 크게 옮겨볼까, 이렇게. 그지? 1보다 조금 더 크게 옮기면 그림이 어떻게 돼, 지금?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에서 만나지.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극한값은 얼마? 4가 되겠다. 그죠? 그 다음 이제 여기 뒤에 거 4일 때는 어떻게 돼? A가 4면 딱 원래는, 그지? 정확하게 4와 만나면서 이렇게 되겠네. 그지? 요때는 몇 점? 딱 한 점에서 만날 건데, 딱 한 점에서 만날 건데, 지금 원하는 게 뭐지? 4보다는 어떻다? 조금 더 작대. 4보다 좀 더 작으면 약간 내려갈 거고 약간 왼쪽으로 갈 거고, 그죠? 요렇게 요 정도. 이렇게 되면 몇 점에서 만나? 지금 현재 이게 한 점, 한 점에서 몇 점? 두 점에서 만난다. 그지? 정확하게 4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지만 4보다 좀 작을 때는 몇 점? 두 점에서 만난다. 그지? 이건 두 점. 그래서 답은 4 더하기 2에서 6이 된다. 알겠죠? 그래서 그림을 조금 완벽하게 그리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오케이, 복습하세요.